이 타이밍을 계속해서 집착을 하는 이유가 정말 구매해야 할 타이밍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요, 이 정도 큰 돈이 세이브가 가능하거든요. 왜냐면 26년식이 지금 꾸준히 나올 거거든요. 내년 여름까지도 이 모델로 거의 판매를 하고요. 27년식이 나오는 시점은 뭐 내년 한 8, 9월 정도에 변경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26년식을 이 할인을 받고 구매하는 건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서민호입니다. 오늘은 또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가 25년식에 대한 재고가 빠르게 소진이 되면서 25년식을 빠르게 출고해야 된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11월 초쯤에 25년식이 마무리가 됐고 26년식에 대한 할인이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25년식의 그 아주 높은 할인 그리고 낮은 차량 가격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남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26년식이 판매가 좀 더디다 보니까 할인을 굉장히 또 많이 올렸습니다. E클래스 진짜 할인이 출렁출렁거리는 게 저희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혼란스럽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E클래스에 대한 할인의 변동성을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는 26년식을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5년식 그 높은 할인을 구매 못하신 분들, 막차를 탑승하지 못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좋은 가격에 E클래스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8월에 연식 변경이 되었죠. 신규 트림인 이제 E200 AMG 라인이 추가가 됐고요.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의 옵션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변경된 부분 간단하게 좀 살펴보자면요. Agility 이제 컨트롤 서스펜션이 컴포트 서스펜션으로 변경이 되고 발광 라지에이터 그릴이 이제 추가가 되면서 가격이 150만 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컴포트 서스펜션, 그냥 편안한 서스펜션입니다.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를 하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한다. 근데 제가 아직까지는 26년식 200 차량을 운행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 효과가 어느 정도 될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Agility 서스펜션이란 뭐 엄청난 게 아니에요. 단순히 감쇄력 조절을 통해서 운전자한테, 동승자한테 전달해주는 느낌을 상황에 맞춰서 좀 조절해준다 라는 건데, 제가 실제로 탑승을 해봤을 때에는 그 기능이 엄청난 기대를 하기에는 어려운 서스펜션입니다. 그냥 말로서만 이렇게 좀 잘 풀어냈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또한 이제 E200 아방가르드 모델과 AMG 모델의 차이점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차이는 350만 원으로 일단 외관에 AMG 패키지가 들어가고 실내로 들어가 봤을 때는 AMG 다기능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나 가장 큰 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라는 거. 이게 정말 크겠죠. 서스펜션도 이제 Agility 컨트롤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거고, 요거는 테스트가 꼭 필요합니다. 프론트에 이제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간다라는 거, 뭐 이런 부분들이 있겠네요. 이 모든 것들이 들어가면서 차량 가격이 350만 원 인상이라면 가성비 좋다라고 저도 표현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AMG 라인 350만 원에 정말 고성능 스포츠 세단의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너무나도 좋죠. 헤드업도 들어가 있고. 자, 그럼 이제 차이점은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지는요, 26년식을 꼭 구매를 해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제 할인이겠죠. 할인이 어떻게 변동이 됐고 지금 현재 구매를 한다면 최대 진행이 가능한 할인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에 따라서 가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견적까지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E200 아방가르드의 할인 변동입니다. 이 변동성을 알게 되면 지금 시점이 어느 정도 좋은지 나쁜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니까요. 10월달 같은 경우에 760만원, 그리고 11월달에는 1,050만원이었습니다. 굉장히 좀 할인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시점에서는요, 1,180만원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현금 조건이고요. 제휴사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요, 할인은 더 늘어나죠. 그래서 10월 조건보다 지금 현재 조건이 할인 차이가 400에서 500 정도가 올라갔거든요. 많게는 600 가까이도 할인이 올라갔어요. 이 타이밍을 계속해서 집착을 하는 이유가 정말 구매해야 할 타이밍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요, 이 정도 큰 돈이 세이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를 꾸준하게 해주시는 분들은 차량을 정말 저렴하게 이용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E200 amg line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10월달 조건에는 800만 원이었고 11월 초, 네, 불과 뭐 열흘 전이죠. 1000만 원으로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현재는 현금 조건 1230, 제휴사 조건은 1430만 원입니다. 할인 굉장하지 않아요? 기존에 800만 원의 할인을 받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안타깝죠. 할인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지금 할인은 굉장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저도 이 정도 금액이라면 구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거든요. 왜냐면 26년식이 지금 꾸준히 나올 거거든요. 내년 여름까지도 이 모델로 거의 판매를 하고요. 27년식이 나오는 시점은 뭐 내년 한 8, 9월 정도에 변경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 26년식을 이 할인을 받고 구매하는 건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할인을 받고 최저 월 납입료 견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200 아방가르드와 AMG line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초기 비용이 없는 무보증, 그리고 보증금 30%, 선납금 30%를 준비해봤습니다. 그 이유는 보증금에 따른 월 납입료에 대한 차이, 그리고 선납금에 따른 월 납입료에 대한 차이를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고요. 무보증으로 진행했을 때 아방가르드 모델은 76만원입니다. 그리고 보증금 30%는 68만원대고요. AMG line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죠. AMG 라인에 대한 견적은요, 초기 비용 없이 무보증으로 진행했을 때 80만원, 보증금 30%는 72만원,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보증금을 넣었을 때에는 분명히 월 납입료에 대한 혜택이 있다 보니까 보증금에 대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넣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준비한 이 견적은요, 월 납입료를 최대한 낮게 이용할 수 있는 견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5년식과 26년식 두 가지에 대한 월 납입료를 비교해 본다면 당연히 지금 26년식이 다소 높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할인을 받고 구매한다면요, 25년식과의 괴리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거든요. 그리고 26년식 차량이 조금 더 옵션이 좋아진 건 사실이잖아요. 발광 라지에이터 그릴 들어가 있고, 그리고 AMG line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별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6년식을 이 금액에 구매를 하신다면요, 저는 좋은 선택을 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중간에 할인 변동이 생기게 되면요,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할 거고요. 자세한 견적 내용이 궁금하시다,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